안녕하세요. 팔공테레비 서피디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팔공소망택시의 오하나 육하나 운영하고 있는 김상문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반- 어, 저희 팔공소망택시로 함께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올해 일월 칠일 날 면담을 하고 이제 삼월 일일부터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하게 됐습니다.
네네. 삼월 일일부터.
예.
어, 팔공소망택시로 오시게 된 경로는 어떻게 되세요?
택시를 이제 육 년 전쯤에 좀 하다가 이제 전액 관리제 되는 시점에서 택시를 그만두고 이제 현장 일을 전념한다고 갔다가 우연찮게 운행하다가 이제 그 충전소에 플랜카드 붙은 걸 보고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하게 됐죠.
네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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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인터넷 검색하다가 유튜브 채널을 알게 되고, 그때 사실 좀 말이 많다 소문이 좀 안 좋은 게 많아가지고 예, 예.
네네네. 그렇죠. 뭐 출자금도 안 되고, 뭐, 예.
유튜브 검색을 좀 많이 하고 나서 좀 신뢰가 가는 부분이 있어서 일단 방문하게 된 겁니다.
네네. 네네. 음, 택시업은 몇 년 하셨나요? 혹은 전에는 어떠한 일들을 하셨는지?
음, 좀 됩니다. 한 오 년 이상 됩니다.
네네. 오 년 이상.
그때, 예, 예.
예.
계속 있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좀 하다가 빠지고 하다 빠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가 마지막으로 있는 건 육 년 전에 이제 대구에 있는 모 택시 회사에서, 예, 법인 회사에서 한 이 년 근무하고 이제 전액 관리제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너무 부담이 큰 것 같아가지고 택시를 이제 그만두고 현장님을 전념하게 됐죠.
음. 법인 회사죠? 예, 예. 하시다가. 네네. 네네네네. 하,
그 조합 택시에 대한 관심은 좀 그 예전 육 년 전에 그만둘 때도 그때 이제 그때 대표적인 게 그 달구벌 협동조합하고 드림 협동조합들이 조합원들을 모집하고 그랬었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관심은 있었는데 좀 이제 중요한 건 신뢰 부분이었죠. 그런 부분에서 망설이게 되고 또 중에 과연 뭐 제대로 그때 또 처음 시도하는 거니까 제대로 돌아가겠냐 이런 걱정도 있었고 그래서 포기를 했는데 우연찮게 이제 현장일하고 택시하고 같이 병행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그게 사실 작년 십이월 달하고 일월 달 법인택시 두 달 근무했었습니다.
음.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예전에 하던 회사에 했는데 아니 그게 사납금이 딱 걸리는 거예요.
네네네네네네네.
하루 이제 팔만 오천 원.
음.
근데 무급으로 하는데 예, 깨서 자기 떼고 이제 부담이 가는 거예요.
음. 무급이네요. 예. 네네네.
현장 일하고 이걸 하자니까 처음에는 뭐 괜찮겠지 하고 시작했는데 이게 은근히 또 부담이 되더라고요.
음. 음. 네네네.
큰 돈은 아니지만은.
음, 그렇죠. 하루하루 이렇게 찍어낸다는 게 이 쉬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부담되는 찰나에 이제 다행히 그때 그 중정교 옆에 있는 충전소에서 플랜카드를 보-, 예, 보게 돼가지고 이렇게 할 것 같으면은 그때 플랜카드 보니까 사납금도 없고 이제 출자금만 나와 있고 그때 마치 여윳돈이 조금 있어가지고요.
네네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없는 택시. 음, 음, 음,
한번 괜찮, 한번 좋지 않겠나 생각을 했죠. 토목 현장에 그 철근 일을 했습니다.
칠성이요?
철근, 철근, 철근공.
철근. 철근공이면 철근 나르고 이런 거.
예, 예, 그거 조립하고 이제 그걸 뭐 계속 해왔으니까요.
와, 아, 힘들지 않으세요? 어,
힘은 들어도 이제 몸, 몸이 익어가지고.
음,
근데 이제 건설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이게 쉬는 날이 너무 많아졌어요.
네네. 아,
쉬는 날이 많아지니까 계속 할 때는 이제 노는 날 없이 하니까 평균 한 달에 한 뭐 이십오 일 이상 근무를 하니까 괜찮았는데, 작년부터 이제 경기가 안 좋아지니, 건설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한 달 평균 이십 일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네네네. 네네. 아,
그러니까 이건 이제 벌 때는 버는데 놀 때 계산해 보니 평균치를 내버리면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 그렇죠.
예, 예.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안 나오니까. 그게
그래서 이제 찾아보게 되고 오게 된 겁니다.
음, 협동조합 택시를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방금 전에 얘기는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요거 설명 음. 편집해서 제가 말해요.
일단 법인보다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개인은 뭐 안 해봐서 뭐 모르겠고, 어, 법인 같은 경우는 당장 산업급 부분도 있고 특히 차 부분이에요.
네네. 네네네. 자, 예.
차 부분이 처음 가면은 절대 좋은 차를 주지 않거든요. 보통 이제 오 년 이상 육 년 넘은 차들을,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택시는 장비, 장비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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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똑같은 시간 운행해도 새 차에서 열 시간 타는 거하고 또 노후된 차 또 열 시간 타는 거하고는 피로도가 다르니까요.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승객분들도 또 새 차, 새 차 또 좋아하시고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도, 그리고 또 금액적으로도 이득이고요.
음, 음.
이 조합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차 할부가 들어가지고 할부 끝나고 나면은 할부금 없이 그 돈이 다 내 수입으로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는 이제 본인이 부담하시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잔존 가치가 기사님들한테 조합원분한테 남잖아요.
예, 그, 그것도 있고 또 할부가 끝나면 할부가 안 들어가잖아요. 사 년, 사 년 후부터는 그에 대해 다 수입으로 돌아오는데, 법인은 뭐 새 차를 타든 노후된 차를 타든 일정 금액 무조건 줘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부분에서도 개인적으로 조합이 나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음, 음,
단 조건이 있죠. 신뢰가 신뢰있게 돌아 운영된다는 전제가 붙어야 되겠죠.
음. 아, 그럼 팔공은 신뢰있게 돌아간다고 생각하시, 왜 웃으세요?
예.
<laughs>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요. 저 입장에서.
제일 중요하죠.
예.
맞습니다. 예. 아, 협동조합 택시에 가입을 하시려면 출자금을 내셔야 되는데 처음에 부담감은 없으셨는지요? 왜냐?
실제로 뭐 이천 가는 돈이 크다면 큰 돈이고 적다면 적은 돈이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서민들한테는 그게 뭐 적은 돈은 아니거든요.
큰 돈이죠. 예. 큰 돈이죠. 예. 큰 돈입니다.
예.
예.
택시를 제가 그만둔 상태에서도 소문을 들었거든요.
네네.
뭐 법, 이제 조합 택시들 만들어가지고 뭐 법정 관리 들어간다 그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아, 이렇게 조합이 또 망가지니까 그때 이제 선택 안 하길 택시 그만두기 잘했구나라고 생각을 이제 예, 했죠.
음, 음, 그 당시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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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중간에 그런, 그런 이제 뉴스를 보고 했을 때는 그게 한 이, 삼 년 전인가 그랬을 건데, 그러다가 사실 그 해야 될 생각을 하면서 사실 유튜브를 한 일주일 계속 봤어요. 솔직히.
어, 저희 팔공테레비요. 예, 예.
네, 예, 면담을 오기 전에 유튜브 영상도 보고 그 이제 올려놓은 거 다 봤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 예, 예, 예.
거기서 또 이사장님 또 면담하는 것도 일 부, 이 부 다 읽어보고, 솔직히 처음 왔을 때는 이제 불안한 마음 사십, 신뢰감을 육십으로 왔, 왔습니다.
음, 네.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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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제가 와가지고 일단 이제 서피디님하고 면담하고 그, 그 다음에 이틀 뒤에 이사장님 면담을 하면서 확실한 마음 굳히게 된 거죠.
아, 그때 좀 신뢰를 어떤 부분에서 얻었나 봐요.
예. 예, 예. 뭐라 그래야 되나.
일단 좀 열심히 하시려는 모습이 그때 되게 와닿았습니다.
아, 그래. 예, 사실, 아, 예, 맞습니다.
그때 당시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 굳히고 가입을 하고 하게 된 거죠.
아, 알겠습니다. 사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협동조합 택시의 장점은?
택시업은 뭐 비, 개인이나 법인이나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네.
하는데 수입 부분인 거죠. 결, 결론적으로.
그렇죠. 네네.
결론적으로 수입 부분인데 같은 시간에 일을 했을 때 최소한 법인보다는 훨씬 수입이 많다는 거죠. 큰 돈은 아니겠지만 그게 이제 모이면 또 커지잖아요.
네. 네네네. 그렇죠.
이제 그 부분이 그게 제일 큰 차이점이겠죠. 대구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오 일 만근이라 그래가지고 그 이제 거의 이십오 일 실제로 부재가 없는데도 이십오 일 만근이나 미명하에 부재를 강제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네네.
근데 여기는 일단 이제 그런 제약이 없으니까 왜 일을 하다 보면은 좀 몸이 안 좋거나 볼 일이 있어가지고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 본인이 알아서 쉬시면 되고, 예.
예, 그, 그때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일한 시간을 뭐 열, 열 시간 할 거를 한 서너 시간 두 개 줄여가지고 하루를 만들 수도 있는 건데, 법인은 그런 선택권 좁다는 거죠.
예, 맞죠. 맞죠, 맞죠, 맞죠. 음,
대신 조합은 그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아무래도 법인보다 좀, 좀 넓은 거예요.
좀 넓다. 자율성이 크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게 더 이제 제일 좋은 점이죠.
팔공 소망택시를 애용해 주신 고객들을 위한 본인만의 서비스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뭐 자랑은 아니겠지만은 카카오를 일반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네.
기사 평판이 나오잖아요. 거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그거예요.
네네네.
친절한 기사, 그리고 안정된 운행, 깨끗한 실내.
네.
그 세 개가 뜨는 그게 제일 마음에 드는 거죠.
아, 아,
내부 깨끗해야 되겠죠. 운행할 때 이제 손이 불안하지 않게 운행하는 거. 그걸 제 우선으로 삼고 있어요, 저는.
음, 음,
급 출발한다거나 급 출발한다, 손이 불안감을 느끼시거나 차 탔는데 차가 왜 더러워?
음, 음, 맞죠.
냄새나? 그러면 기사 입장에서도 마음 상하죠.
그렇죠. 결국 그게 또 콜 수하고도 하고도 또 연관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팔공 소망택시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뭐 다른 건 제가 저번에 물어보신 적 있죠. 밖에 저 안내 붙었을 때 저 칸 다 채우겠냐 물었을 때 서피디님이 다 채워야지 그랬잖아요.
네. 예, 예,
신한교통 붙어있고 희망택시 붙어있고 소망택시 붙어있잖아요. 입구에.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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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밑에 이제 칸이 세 칸이 남았는데 그걸 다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 열심히 해서 다 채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팔공 소망택시는 조합원님들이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게 뒤에서 열심히 뒷받침되도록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영상 파이팅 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너무 못한 거 아닙니까?
아유, 잘하셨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진짜.
이제 하고 싶은 말 너무 많이 했는 것 같은데.
아, 그, 그거는 편집하고.
팔공!
<laughs> 감사합니다.